외심이 각각 오 일 오 다시고 여기 알파 베타고, 야, 사인의 B 줬고 쳐. 어? 사인의 B를 주고 하필 주는 게 코사인 알파 더하기 베타 냄새나지 않냐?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? 그쵸? 그러면은 일단 의심해 볼 게 뭐냐면 사인의 B가 있는데 여기 공통변이 지금 에이씨가 있으면 어 이쪽 반지름 large R하고요. 이거 small r하고 이거 X라고 하면은 그 사인 법칙 두 개 가능하거든요. 그쵸? 그러면은 사인 알파분의 X가 이 large R이죠. 그래서 X가 지금 뭐냐면 이 large R 곱하기 사인 알파고, 그죠? 그리고 똑같이 X가 뭐냐면 이 small r 곱하기 사인 베타인 거 맞아요? 이렇게? 그러면 이게 X니까 얘 뭐해? 나눠. 이거 나누면 요렇게 지워서 얼마 이거? 일 될 거고요. 이도 죽을 거고요. 근데 여기 small r분 large R인데 알파가 분자에 있지. 그럼 뭐 나와 여기서? 나오는 게? 그러면은 그 small r분의 large R이 역수 넘길 거니까 얘가 지금 그 이분의 삼 되는 거 맞아요? 그러면은 우리는 비율 필요하니까 그럼 large R은 뭐 삼케이라고 하고요. small r은 이케이라면은 한 문자 되는 거 맞죠? 비율을 안 거니까 요거 하고, 그러면은 야, 이거 각도 이거 왜 줬겠냐 이거? 알파 더하기 베타? 바뀌어야?
그걸 모르겠어요.
아니 봐봐. 지금 구할 게 뭐냐면요. 그 에이비씨의 외접원 넓이니까 이놈의 반지름 그 반 large R 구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 그죠? 그러면은 요렇게 해서 원주각이 아- 알파면 여기가 이 알파고 얘도 둘을 붙여야지만 각도 써먹을 거 아니야. 여기가 이 베타다? 근데 이거 얘가 얘가 large R이지. 그럼 얘가 삼케이고요. 여기 이케이고요. 그죠? 이거 반띵하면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고 요 사이가 얼마고 요 사이가 이게 파이 빼기 알파 플러스 베타고 문제에서 요 빨간 길이 일 줬고 그럼 K 구할 수 있겠네요. 그러면은 답 내는 게 뭐죠? 그러면 구 케이 제곱 파이 쓰면 되는 거 아니에요? large R 이거 삼 케이니까 요 코사인만 쓰면 K 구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돼요? 또 뭐예요?